성중형외는 내면에 감춰진 생각이나 감정이 결국 외부로 드러나게 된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사자성어입니다. 이는 사람들이 어떻게 자신도 모르게 진실된 내면을 표현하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재미있는 사례로 유명한 셰프의 요리 프로그램 참가 이야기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셰프는 평소 매우 침착하고 신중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경연 중에는 다양한 스트레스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방송 중에 셰프는 경쟁자와의 갈등, 시간 압박, 재료의 제한 등 여러 어려움을 겪으면서 점점 긴장감을 감추지 못하고 종종 짜증이나 불안정한 감정을 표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그의 평소 이미지와 달리 스트레스를 받을 때의 진짜 감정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방송이 진행될수록 셰프의 이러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셰프 본인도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내면에 숨겨진 감정을 인식하고 이후에는 보다 긍정적으로 감정을 관리하려는 노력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사례는 성중형외의 개념을 잘 보여줍니다. 외부 환경과 상황이 내면의 진실된 감정이나 생각을 자연스럽게 드러내게 하며 때로는 우리 스스로도 예상치 못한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는 각자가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잘 이해하고 관리할 필요가 있음을 일깨워주는 좋은 예라 할 수 있습니다.